밥도 못 먹던 나라가 도로부터 먼저 깔았다고? 여러분, 각 나라의 도로를 보면 그 나라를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합리적 효율성을, 독일은 체계적 설계를, 프랑스는 우아한 도시미학을 자랑하죠. 그런데 하버드 대학교 강의실에서 벌어진 한 학생의 충격적인 발표가 은퇴를 앞둔 교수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한마디로 정리됐죠. 지금의 한국 국가력은 그 길 위에서 나온 겁니다. 온 국민이 고속도로를 만든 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그 전에 오늘의 이야기를 전하는 감동상자, 그리고 채널지기 소담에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지역, 어떤 길 위에서 이 사연을 듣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이 있는 그 소중한 자리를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윌리엄 브레넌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도시계획학과에서 사십 년간 교수로 재직했습니다. 평생 유럽과 미국의 도시 발전과 도로 설계를 연구해왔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한국 학생의 발표를 듣기 전까진 아시아 국가들의 급속한 도로 발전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가을 제가 은퇴를 한 학기 앞두고 있던 때였죠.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도시계획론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에게 각자 관심 있는 도시 발전 사례를 조사해서 발표하라고 했거든요. 대부분 학생들이 뉴욕이나 런던, 베를린 같은 익숙한 도시들을 선택했고 수십 년간 비슷한 발표를 들어온 저는 학생들의 발표에 집중은 하고 있었지만 큰 흥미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학생이 특이하게도 한국을 주제로 선정했더군요. 그 학생의 이름은 김민수였어요. 한국에서 온 유학생이었습니다. 김민수가 발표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조금 특이한 나라를 선택했네라고 생각하며 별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김민수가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주는 순간 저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모습이었어요. 그저 한 나라의 흑백 과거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폐허 그 자체였거든요. 맨발의 아이들이 흙길을 걸어가고 초가집들이 듬성듬성 서 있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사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니 국민들이 맨손으로 삽을 들고 길을 닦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심지어 아이들도 뛰어다녔죠. 옷은 남루했고 얼굴은 흙투성이었지만 그들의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습니다. 김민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백 달러도 안 됐습니다. 하루 세끼 먹기도 힘들던 시절이었죠. 쌀도 없어서 밥도 못 먹던 나라에서 이 아수라판 같은 상황에서 고속도로를 짓기로 결정한 겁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먹을 것도 없는데 무슨 고속도로냐고요. 그런데 김민수가 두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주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분명 같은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팔 차선 고속도로가 산을 가르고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차들이 질서정연하게 달리고 있었죠. 도로 양쪽으로는 길이 잘 정비돼 있었습니다. 마치 얼마 전에 길을 깐 것처럼요. 사진 몇 장면을 보니 곳곳에 첨단 전광판들이 실시간으로 교통정보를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의 한국의 모습이었죠. 김민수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이게 바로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착공해서 불과 몇 년 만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를 관통하는 고속도로를 만들어낸 겁니다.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몇 년 만에 고속도로를 만든 것도 모자라 두 장의 사진 사이에 고작 몇십 년의 시간이 흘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이건 단순한 도시개발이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가 모든 국민들이 함께 일궈낸 기적이었어요. 김민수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그 당시 우리에게는 지금 당장 도로가 필요하다고. 사람은 길을 닦으며 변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집단지성으로 국민들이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그 말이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사십 년간 도시계획을 연구해오면서 수많은 케이스를 봤지만 이런 건 처음이었어요. 단순히 도로를 만든 게 아니라 국민의 의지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거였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저는 연구실로 돌아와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평생 믿어왔던 도시계획 이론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유럽과 미국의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도시 발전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들에만 집중을 했던 거예요. 그 사이 한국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은퇴 전 마지막 논문 주제를 한국으로 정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사십 년간 서구 중심적 사고로 연구해왔던 제가 처음으로 아시아 국가를 선택한 순간이었어요. 동료 교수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윌리엄, 갑자기 웬 한국이야? 그냥 편하게 논문 쓰고 은퇴해. 감이 없어진 거 아니야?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에는 제가 아직 모르는 연구하고 정의해야 할 무언가가 있다고. 그 무언가를 찾아내고 싶었어요. 그 한 장의 슬라이드가 저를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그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버드 도서관에서 한국 관련 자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료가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 영어로 번역된 논문들이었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한국이란 나라와 도시 발전, 도로 계획이 더 궁금해지더군요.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자료를 보면서 충격을 받았죠. 바로 제 궁금증을 자극한 건 새마을 운동이었습니다. 물론 정부가 주도했지만 결국 나중엔 국민 스스로가 마을길부터 시작해서 도로를 만들어 나간 거였어요. 어느 날 밤 연구실에서 오래된 다큐멘터리 영상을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부고속도로 건설 당시의 기록 영상이었어요. 화면 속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삽과 곡괭이를 들고 산을 깎고 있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나와서 흙을 파고 돌을 옮기고 있었어요. 그들은 고용된 전문가, 인부들이 아니라 그저 평범한 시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더 놀라게 만든 건 그들의 표정이었습니다. 힘들어하는 기색은 있었지만 절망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가 이 길을 만들면 우리 손자들이 서울까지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나라가 발전할 거야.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토목공사가 아니었어요. 미래에 대한 투자였고 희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거기에 모든 국민이 뜻을 모은 거죠. 사실 서구의 도시계획은 정부가 계획하고 업체가 시공하는 시스템이었는데 한국은 국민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깐 건 전 세계 역사상 한국만이 유일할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당시 대통령의 철학이었습니다. 당시 기록을 보니 이런 말을 했더군요. 쌀은 없어도 우리에게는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도로다. 사람은 길을 닦으며 변한다. 이 말이 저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었어요. 서구에서는 경제가 발전하고 나서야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상식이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였습니다. 당장 가난하지만 먼저 길을 닦고 그 길을 통해 경제를 급속히 발전시키겠다는 발상이었어요. 이건 도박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성공했습니다. 제가 특히 주목한 건 국민들의 자발적 참여였어요. 정부가 강제로 동원한 게 아니라 스스로 나선 거였습니다. 새마을 운동 자료를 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각 마을에서 이장을 중심으로 주민들이 모여서 우리 마을에 필요한 길이 무엇인지 토론하고 직접 계획을 세워서 실행했습니다. 한 농촌 마을의 사례를 봤는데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품앗이로 일손을 나누고 자재는 각자 능력에 따라 조달했습니다.
부유한 집에서는 시멘트를 사주고 가난한 집에서는 노동력을 제공했어요. 그렇게 해서 마을 전체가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 경제를 만들어갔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완전히 압도당했어요. 사십 년간 도시계획을 연구하면서 이런 사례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보통 인프라 구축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top-down 방식인데 한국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bottom-up 방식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그 결과였어요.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된 후 한국 경제가 어떻게 변했는지 데이터를 보니 믿기 어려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완공 이후 십 년 동안 한국의 지디피가 무려 세 배나 증가했어요. 고속도로 하나가 나라 전체를 바꿔놓은 겁니다. 물론 다른 요소들도 복합적으로 작용했겠지만 저는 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건 도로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연구를 계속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도로를 만든 게 아니라 도로 위에 철학을 만들었다는 것이었어요. 함께 일하고 함께 꿈꾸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철학 말입니다. 보통 미국의 고속도로는 효율성과 합리성을 추구했지만 한국의 고속도로는 공동체 정신과 희망을 담았습니다. 독일의 아우토반은 기술력을 자랑했지만 한국의 경부고속도로는 국민의 의지력을 보여줬어요. 단순히 어지점에서 비지점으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난에서 풍요로 가는 길을 만든 거였습니다. 가끔 제 연구를 지켜보던 동료 교수들은 여전히 의아해했지만 저는 점점 더 확신했습니다. 이건 세계 도시계획사의 길이 남을 사례라고요. 정부가 설계하고 국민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국민과 정부가 함께 꿈을 설계한 유일무이한 케이스였어요. 그날 밤 연구실을 나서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론으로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직접 한국에 가서 그 길들을 걸어봐야겠다고요. 지난 몇 년간 답습만 해오던 저에게 이렇게 간절하게 무언가를 보고 싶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이 열정이 저를 한국으로 이끌었어요. 작년 저는 마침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사실 출국 전 하버드 동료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윌리엄, 정말 한국에 가는 거야? 마지막 논문이 그렇게 중요해? 어떤 교수는 대놓고 말하더군요. 나이 들어서 왜 갑자기 그래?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놓치고 있던 무언가가 한국에 있다는 걸 말이에요. 긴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부터 남달랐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첨단 도시 같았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사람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분명히 수천 명의 사람들이 공항 안에서 동시에 움직이는데도 전혀 혼란스럽지 않았어요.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각자의 리듬을 맞춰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안내 표시들도 완벽했고 곳곳에 자원봉사자들과 로봇이 길을 안내해주고 있었어요.
공항철도는 정말 빠르고 쾌적했고 나와서 본 서울 시내의 고층 빌딩들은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깔끔하게 정비된 버스 전용 차선과 일반 도로들이 하나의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더군요. 서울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차역이 아니었어요. 하나의 거대한 교통 허브였습니다. 지하철, 버스, 택시, 케이티엑스가 모두 한 곳에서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복잡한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잠시 서 있으면서 사람들의 움직임을 관찰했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각자 다른 목적지로 향하고 있는데 서로 부딪히거나 길을 막는 일이 없었습니다. 마치 춤을 추듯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바닥에 있는 노란색 블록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엇인지 몰랐는데 한 시각장애인분이 그 블록을 따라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유도 블록이었던 거죠. 그것도 단순히 길만 안내하는 게 아니라 계단, 화장실, 매표소까지 세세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더 감동적인 건 시민들의 행동이었어요. 유도 블록 위에 짐을 놓거나 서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약속이라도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그 길을 비워두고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유도 블록을 따라 걸어가시는데 앞에서 걸어가던 젊은이가 자연스럽게 길을 비켜드리더군요. 특별한 말도 없이 당연하다는 듯이 말이에요. 저는 한국에 지내는 지인에게 연락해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서울역 대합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계속 주변을 관찰했어요. 안내방송이 나올 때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반복해서 나오더군요. 외국인을 배려한 세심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사람들의 이동 패턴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바닥의 안내 표시도 우측 통행을 유도하고 있었죠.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암묵적으로 질서를 지키고 있었어요. 지인인 김 교수를 만났을 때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킴, 이건 정말 놀라워. 미국 같으면 이런 복잡한 곳에서는 반드시 교통정리 요원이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스스로 질서를 만들어내고 있잖아. 이제야 한국을 오다니 내가 뭘 몰라도 너무 몰랐어. 킴은 웃으면서 말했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우는 건데 뭘 내가 편하려면 남도 편하게 해줘야지. 근데 왜 갑자기 한국을 선택한 거야? 이렇게 보니 더 반갑네. 그의 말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내가 편하려면 남도 편해야 한다.
이게 바로 한국 시민의식이었어요. 미국은 규칙으로 질서를 만들지만 한국은 배려로 질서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왜 한국이 그 짧은 시간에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고민을 해보았는데 얼핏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사람이 먼저 있고 그 뒤에 길이 따라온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김 교수가 차를 가지고 와서 직접 경부고속도로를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설렘을 감출 수 없었어요. 미국에서 책과 영상으로만 보던 그 경부고속도로를 직접 달려볼 수 있다니 말입니다. 서울 근교로 나가면서 김 교수가 말했어요. 여기 들어서는 게 바로 경부고속도로 진입로야. 저는 즉시 창밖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런데 첫 인상부터 놀라운 게 있었습니다. 도로 표면이 정말 매끄러웠어요. 사십 년 된 고속도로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말입니다. 본선에 진입하는 순간 주변을 보니 팔 차선 고속도로 위로 수많은 차들이 질서정연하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복잡한 상황에서도 전혀 혼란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김 교수가 운전하면서 설명해 줬습니다. 저기 보이는 색깔 선들 보이지? 제가 시선을 따라가 보니 도로에 여러 색깔의 선들이 그어져 있었어요. 파란색, 분홍색, 초록색 선들이 각각 다른 출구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제가 물었더니 김 교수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색상 유도선이야. 운전자들이 복잡한 분기점에서 헷갈리지 않도록 색깔로 길을 안내하는 거지. 내비게이션에도 같은 색상의 선들이 보이지? 서울 방향은 파란색, 대전 방향은 노란색 이런 식으로. 정말 놀라웠습니다. 서구에서는 단순히 표지판, 글자로만 안내하는데 한국은 색깔이라는 직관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글을 읽을 시간이 없어도 언어를 몰라도 색깔만 따라가면 되니까 얼마나 편리한지 모르겠더라고요. 여덟 개 방향으로 갈라지는 거대한 분기점. 미국 같으면 이런 곳에서는 반드시 교통체증이 생기고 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색상 유도선 덕분에 모든 차들이 미리 차선을 바꿔서 자기 목적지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운전자들의 매너였어요. 차선 변경할 때마다 깜빡이를 켜고 끼어들게 해달라고 하면 대부분 양보해주더군요. 급한 상황에서도 클렉슨을 마구 울리지 않았어요. 이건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저는 양쪽 풍경에도 주목했습니다. 도로 양편으로는 산업단지와 주거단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공장에서 만든 제품들이 이 길을 통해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사람들이 이 길을 통해 일터와 집을 오가고 있었습니다.
김 교수가 이어 설명했어요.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되고 나서 한국 경제가 완전히 바뀌었지. 쉽게 생각해서 부산에서 잡은 생선이 서울에서 그날 저녁에 팔리고 서울에서 만든 제품이 부산 항구를 통해 전 세계로 나가게 됐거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도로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었어요. 한국에선 이 길이 국가의 혈관이었습니다. 물류와 사람, 정보와 문화가 이 길을 통해 순환하고 있었어요. 마치 사람의 몸에서 혈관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듯 이 고속도로가 한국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휴게소에서 잠시 쉬면서 저는 고속도로를 내려다봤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차량 행렬이 정말 장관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단순히 차들의 움직임으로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백만 명의 꿈과 희망이 이 길 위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 아저씨가 가족과 함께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었고 젊은 커플은 여행을 위해 김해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트럭 운전사는 새벽부터 화물을 싣고 전국을 누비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이유로 이 길을 이용하고 있었지만 결국 하나의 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길은 이동이 아니라 연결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다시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김 교수에게 말했어요. 정말 놀라워. 한국 사람들은 도로를 만든 게 아니라 국가의 순환계를 만들어낸 거네. 김 교수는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맞아. 윗세대가 맨손으로 만든 이 길이 지금 한국 전역을 연결해주고 있지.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저는 또 다른 놀라운 시스템들을 발견했습니다. 김 교수가 내비게이션을 켜는 순간부터 사실 저는 감탄이 나왔어요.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알려주는 것은 물론이고 사고 지점이나 공사 구간까지 미리 안내해주더군요. 이는 고속도로 곳곳의 전광판에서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가능한 거지? 제가 물었더니 김 교수가 설명해줬습니다. 한국은 전국의 고속도로가 거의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모든 운전자들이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거지. 저를 더욱 놀라운 건 하이패스 시스템이었어요. 톨게이트를 통과할 때 차를 멈추지 않고도 자동으로 요금이 결제되더군요. 차가 정차하지 않고 그냥 통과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이런 운전자를 위한 편리한 시스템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적용됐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차량이 사용하고 있다고 했어요. 사실 미국도 이런 시스템이 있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해 놓았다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실 도로만을 달리는 건데도 너무나도 편리하고 충격적인 시스템들이 저의 눈을 계속 사로잡았습니다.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만든 갓길과 졸음쉼터도 정말 인상 깊었죠. 정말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단순히 빨리 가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가는 것까지 고려한 거였어요. 그 작은 휴식 공간 하나에도 한국인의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중간에 안성휴게소에 들렀습니다. 휴게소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완전히 놀랐어요. 이건 단순한 휴게소가 아니라 하나의 작은 쇼핑몰 같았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매장들, 다양한 음식점들, 그리고 무엇보다 질서정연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메뉴판 구경하는데 한글로만 되어 있어서 도저히 읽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김 교수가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였거든요. 그때 옆에 있던 한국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세요? 완벽한 영어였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청년은 친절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줬어요. 이건 불고기 정식이고 이건 냉면이에요. 외국분들이 좋아하시는 건 보통 불고기나 비빔밥이에요. 불고기 정식을 주문하고 자리에 앉아서 먹는데 맛도 놀라웠지만 더 놀라운 건 시스템이었어요. 셀프 서비스인데도 모든 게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모두들 자연스럽게 키오스크 주문, 픽업, 반납을 하고 있었죠. 반찬통들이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고 물과 숟가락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사실 외국 휴게소도 이용하는데 나쁘진 않지만 이 정도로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고 깔끔하게 유지되진 않거든요. 이런 복합시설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울로 돌아왔고 다음날 김 교수의 추천으로 서울역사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상설전시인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관람하기 위해서였죠. 전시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저는 압도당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으로 완전히 폐허가 된 서울의 모습부터 시작해서 현재의 거대 도시까지의 변화 과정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자료로만 보던 역사물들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었거든요. 특히 도로 발전사 부분에서 저는 오랫동안 서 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비포장 흙길에서 시작해서 현재의 팔 차선 고속도로까지 그 놀라운 변화 과정이 사진과 자료로 생생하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 당시의 기록 영상도 있었는데 제가 하버드에서 본 것보다 훨씬 상세했어요. 특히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해방 이후 전쟁으로 폐허가 된 서울이 세계적인 거대 도시로 발전하기까지의 모습이었어요. 외국은 수백 년에 걸쳐 천천히 이뤄낸 것들이 한국에선 단 몇십 년 만에 이뤄진 거였습니다.
특히 도로가 생기면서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경제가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주고 있었어요. 학자로서 흥미진진한 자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일주일을 보내고 보스턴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사십 년간 믿어왔던 도시계획 이론들이 모두 흔들렸거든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하버드로 가는 길에 보이는 미국의 고속도로가 예전과는 다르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넓고 반듯하긴 했지만 뭔가 차가웠어요. 효율적이긴 했지만 따뜻함이 없는 느낌이었어요. 연구실에 도착해서 저는 곧바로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한국에서 보고 느꼈던 모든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한 줄 한 줄 적어 내려가면서도 여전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정말로 그런 나라가 존재한다는 게 말이에요. 저는 다가오는 다음 학기에 학생들에게 특별한 내용을 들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은퇴를 앞둔 마지막 학기, 마지막 강의를 특별하게 마무리하고 싶었거든요. 수업 자료를 마무리하고 강의실에 들어서는 순간 처음 강단에 설 때처럼 너무 떨렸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천천히 시작했어요. 사실 지난 사십 년간 저는 서구 중심의 도시계획만 연구해왔습니다. 하지만 몇 주 전 제 모든 생각을 뒤바꾼 나라의 사례를 소개하고 싶어요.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폐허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이 나라는 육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상태였습니다. 국민소득 백 달러도 안 되던 시절이었죠. 하루 밥 한 끼도 먹기도 힘든 상황이었어요. 학생들이 술렁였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주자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현재 경부고속도로의 모습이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습니다. 같은 나라, 같은 장소예요. 이게 몇 년 만에 이뤄진 걸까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정말 같은 나라인가요? 전혀 다른 곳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들려줬습니다. 맨손으로 길을 닦던 사람들의 이야기, 색상 유도선의 세심함, 휴게소에서 만난 청년들의 친절함, 그리고 한 나라가 발전하려면 이런 도시계획과 도로 발전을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도로는 단순한 인프라가 아닙니다. 이건 삶의 양식과 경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한국은 여기에 함께 살아가는 법까지 도로에 새겨넣은 거예요. 저는 목소리에 힘을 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철학적으로 바라보고 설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강의를 마치자 잠시 정적이 흐르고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동안은 단순히 수치와 지식만을 전달하는 느낌이었다면 오늘은 학생들에게 정신적인 철학까지 모두 전달한 느낌이었어요. 그 후 몇 달간 저는 마지막 논문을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아스팔트 위의 철학, 한국 고속도로에서 발견한 공동체 정신이었어요. 사십 년 학자 생활 중 가장 열정적으로 쓴 논문이었습니다. 논문 발표 당일 많은 동료 교수들이 참석했어요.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그들도 발표가 끝날 때쯤에는 진지한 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윌리엄, 정말 놀라운 발견이야. 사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관점이었어. 은퇴식 날 저는 동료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사십 년간 가르치면서 마지막에 가장 큰 배움을 얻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말이에요. 정말 의미 깊은 연구였어요. 지금도 가끔 그 순간을 생각합니다. 처음 경험한 한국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한국 사람들이 보여준 그 따뜻한 마음, 서로를 배려하는 정신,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에 대한 믿음 말입니다. 한국의 도로는 단순히 길이 아니었어요. 과거와 현재를 잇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며 꿈과 희망을 실어 나르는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그 길 위를 직접 달려보며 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어요. 여러분, 윌리엄 브렌넌 교수가 은퇴를 앞두고 한국이라는 나라와 도로를 만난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것은 오십 년 전 맨손으로 시작된 꿈이 현재까지 이어져 내려온 위대한 철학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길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조상들이 마음에 먼저 닦아놓은 그 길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소박하지만 깊은 정이 담긴 이야기. 감동상자 그리고 소담이었습니다.